안녕하세요. 오토캐드 2011 오늘은 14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같이 공부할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포인트, DDP 타입, 그리고 divide, measure, 그리고 OSNAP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인트라는 거는 점이지요. 점. 화면상에 점 하나 찍고자 할 때. 자, 그리고 포인트는 단축키가 이렇게 점처럼 생겼고요. 명령행에는 PO라고 입력하시면 되고, 리본 메뉴 안에는 드로우 패널에 가시면 포인트라는 이 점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걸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점을 찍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DDP 타입이라는 것은 포인트의 타입, 포인트의 모양과 크기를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적으로 포인트를 먼저 바꾸시고 나서요. divide와 measure라는 명령어를 사용하는데, divide라는 명령은 포인트의 옆에 조그만 화살표를 누르시게 되면 그 아래로 divide와 measure가 있습니다. divide는 내가 원하는 개수만큼 간격을 나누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라인이 하나 있는데 그 라인을 5등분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그 라인의 길이를 알든 모르든 소수점 이하이든 간에 정확하게 간격을 나누어 줍니다. measure라는 것은요, 원하는 길이값만큼 나누어 줄 때 쓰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예를 들어 10 간격으로 포인트를 찍고자 한다 라고 할 때 원하는 길이값만큼 간격을 나누어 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토캐드를 실행하셔서 지금부터 한번 포인트에서부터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드로우 패널에 가시면 여기에 점 보이시나요? 이게 포인트예요. 옆에 조그만 화살표를 누르시게 되면 이 안에 divide와 measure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명령이 어디 있지? 라고 해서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안에 있습니다. 자, 우선 multiple point라는 것은 내가 마우스를 클릭하게 되면 화면상에 조그만 점들 보이시나요? Multiple이기 때문에 여러 번 찍으실 수가 있는 거죠. 언제까지? 엔터를 칠 때까지. 자, 그런데 포인트의 모양이 아무것도 없는 이 빈 공간에는 우리가 상관이 없지만, 자, 만약에요, 라인을 이용해서 여기다 선 하나 제가 그릴게요. 자, 라인의 길이를 200짜리 라인 하나 그렸습니다.
이 라인 위에요. 포인트 가셔서 찍게 되면요. 자, 화면상에 알 수 있나요? 없나요? 지금 보시면 분명히 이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보이지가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포인트를 내가 안 보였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면 그냥 이 상태로 쓰셔도 되지만 나는 포인트의 모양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서 불편하다. 이 포인트 모양을 좀 봐야겠다 라고 하시면 다른 포인트 모양으로 바꾸시면 되는 겁니다. 자, DDP 타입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DDP 타입 하고 엔터. 그러면요. 포인트 스타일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는 포인트 모양이 요만한 거예요. 점. 아예 없을 수도 있고요. 자, 이 중에 여러분이 원하신 포인트 모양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포인트 사이즈가 5%로 되어 있죠. 이것은 오케이 해볼게요. 그러시면 화면의 5%. 자, 화면의 비율이 커지면 그거에 맞춰서 5%. 화면의 종이가 작아지면 작은 거에 맞춰 5%. 그러니까 상대적이란 소리입니다. 자, 다시 DDP 타입에 가시면요. 만약에 제가 얘를 절대값으로 수정하게 되면요. 이것은 5 units라는 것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단위의 5예요. 5mm. 그러면 우리가 도면에 이 포인트, 만약에 limit를 이용해서 용지가 커졌어요. 그랬을 때는 거기에 5라는 건 잘 보이지 않을 거 아니에요. 맞나요? 그래서 DDP 타입이라는 여기에 가셔서 포인트 모양을 바꾸는 건 상관이 없는데 포인트의 사이즈는 그냥 5%로 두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포인트를 찍으셨더니 이제 어떤가요? PO 가셔서 찍으시게 되면은 포인트의 모양이 바뀌어서 나옵니다. 자, 또 한 가지 차이점은요. Draw 패널에 가셔서 이 포인트는 multiple point이기 때문에 내가 한 번만 찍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찍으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 command 상에서 포인트에 PO를 입력하시게 되면 이것은 multiple 기능이 아니라 한 번만 찍어주는 거기 때문에 딱 한 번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작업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OSNAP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저는요, 이 포인트와 포인트를 연결해서 이렇게 선으로 이어주고 싶어요. 그런데 라인에 가서 마우스 갖다 대면 이 포인트 잡히지 않습니다. 끝점이나 이런 점은 잡히지만 이 점은 안 잡혀요. 왜냐하면 원의 중심도 아니고요. 선과 선의 교차도 아니에요. 이건 단지 포인트 모양일 뿐인 거거든요. 이럴 때 포인트의 중심을 찍어주는 OSNAP이 있습니다. 세팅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노드라는 OSnap이 있죠. 이 노드는 포인트의 중심만 찍어주는 OSnap입니다. 포인트의 중심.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OK를 하겠습니다. 그러시면요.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이렇게 화면상에 포인트의 중심을 잡아줘서 포인트와 포인트를 서로 연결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포인트와 포인트를 연결해서 이러한 그림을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이게 포인트와 노드. 포인트의 중심을 찍어주는 OSnap은 노드다라는 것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는요, divide와 measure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 포인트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먼저 여러분이 이 명령을 사용하실 경우에는요, 반드시 포인트 모양을 먼저 바꿔주세요. Divide와 measure를 사용하기 전에 포인트의 모양을 바꿔주시라는 거. 왜냐하면 포인트 모양을 바꾸지 않으시면요, 포인트 모양이 그냥 점이었잖아요. 처음 상태. 그래서 분명히 이 객체 위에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면 나는 분명히 명령어 사용했는데 화면상에 보이지 않는다. 또는 작업이 안 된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실 거거든요. 그래서 divide와 measure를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뭐해라? 포인트 모양을 바꿔줘라. 자, 저는 이 라인을 이렇게 대충 하나 그렸어요. 이 라인은 200짜리, 딱 떨어지는 200이고요. 이 라인은 마우스로 그냥 클릭한 객체입니다. 옆에다 원도 하나 그려보도록 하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raw에 가시면 포인트 옆에 조그만 화살표 divide를 선택하는 겁니다. 자, 또는 단축키로는 DIV까지 입력하시면 돼요. Select Object Divide 나는 얘를 원하는 개수만큼 정확하게 나눌 수 있겠죠? 저는 이 라인을 200이라는 건 알지만, 자, 밑에 보면 선택을 했고요. Number of Segments라고 해서 몇 등분 할 건지 물어봅니다. 저는 5등분 하겠습니다. 5, 엔터. 그랬더니 포인트가 찍히면서 하나, 둘, 셋, 넷, 5등분 되었나요? 자, 이 라인 자체가 끊어지는 게 아니라 그 위에 포인트가 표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거리값을 측정해서 정확하게 나뉘어졌는지 확인해 하셔야겠죠. 자, 우리 예전에 9회차인가요? 그때 dist라는 명령을 배웠거든요. 자, 거리 측정해 보겠습니다. 여기 끝에서부터 어디까지? 요 포인트까지. 그랬더니 40 나오죠. 4, 5, 20 맞나요? 5등분 하니까. 자, 여기 포인트에서부터 여기 포인트까지 40 맞지요? 여기. 자, 마찬가지 끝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0 정확하게 떨어지나요? 정확하게 나뉘어진 거 보이시죠? 다시 한번 divide.
자, 밑에 라인은 정확하게 떨어지는 라인이 아니었습니다. 자, Select Object Divide 선택했고요. Number of Segments 얘는 4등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되었죠. 자, dist로 재볼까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랬더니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표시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dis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49.5360 맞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9.5360. 최대한 얘가 나눌 수 있을 때까지 해서 나누어지는 겁니다. 자, divide는요. 요 라인의 길이를 알든 모르든 여러분이 원하는 개수만큼 정확하게 나누어지는 기능이에요. 자, 그러면 원은요. 원도 자, 이거 first가 아니라 divide Select Object Divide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4등분 하겠다. 그러면 정확하게 4분점에 찍히겠죠? 이렇게. 맞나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개수만큼 나뉘어지는 게 divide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요번엔 measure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easure. 자, 얘네는 좀 지우게요. 자, measure는 단축키가 M입니다. 자, 또는 여기에서 선택하셔도 돼요. Select Object Measure. 요번에는요, 원하는 길이값만큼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원하는 길이값만큼이라고 할 때, 예를 들어 저는 여러분이 자를 가지고 얘를 얼마? 50 간격으로 나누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자를 어디다 갖다 대요? 자를. 자, 대부분 그런 경우에는 이게 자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자를 이렇게 갖다 놓고 여기에서 얼마 간격으로 50 간격으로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50 간격으로 이렇게 끊어줄 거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50이 여기고 여기서부터 50이 여기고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닙니까? 그쵸? 자, 여기서부터 계산을 해야 할 때도 있고요. 또는 끝에서부터 계산하고 싶을 때도 있겠죠. 요번엔 끝에서부터 50 간격으로 끊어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만약에 이 라인의 길이가 딱 떨어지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머지라는 애가 생길 수가 있죠. 얘처럼 제가 마우스로 그냥 찍었을 경우에는 소수점으로 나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떨어질 수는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계산을 해서 50 간격으로 나뉜 것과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계산을 해서 50 간격으로 나눴을 때 위치가 약간씩 틀려지겠죠. 왜냐하면 나머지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measure를 하실 경우에는요. Select Object Measure를 하실 때 Divide는 요 라인을 선택할 때 어디를 클릭하든 상관이 없지만 얘는요. 어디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틀려져요. 앞에를 클릭하게 되면 앞쪽에서부터 계산이 들어가는 거고요. 뒤쪽을 클릭하게 되면 뒤쪽에서부터 계산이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원 같은 경우는 닫혀져 있는 객체이기 때문에 어디를 선택하든 간에 항상 0도에서부터 반시계로 계산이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 부분이 나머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measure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는 여기를 먼저 선택을 할게요. 얘는 딱 떨어지는 수치니까 우선 이 앞쪽에서부터 간격은 length 50이다. 50 엔터. 그랬더니 딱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자, dist로 역시 재보겠습니다. end에서부터 여기까지가 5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50. 맞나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도 50. 여기 수치 보셔야 돼요. 마지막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50. 얘는 딱 떨어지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요. 자, 그러면 요번에는요, 뒷부분. 자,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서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바꿔서 다시 measure. 자, 이번에 요 뒤쪽을 선택했습니다. 자, 똑같이 50. 자, 어때요? 포인트 위치가 여기만 틀릴 뿐이지 위치는 똑같습니다. 길이값이 서로 똑같으니까. 맞나요? 자, 그런데 이제 길이값이 이렇게 틀려지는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measure죠, measure. 자, 우선은 제가 이 앞쪽을 선택을 했습니다. 길이값 40이라고 줘볼게요. 40 엔터. 그랬더니 자, dist로 재봅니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40 맞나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0 맞나요? 자, 마지막만 보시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인가요? 나머지가 38.1440. 그러니까 여기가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번에는 반대쪽 색깔을 요번엔 파란색으로 바꿔서 해보도록 하죠. 자, measure 가셔서 자, 여기를 클릭하시고 똑같이 40이라고 줬습니다. 그랬더니 어떤가요? 포인트의 위치가 약간 바뀐 거 보이세요? Dist. 여기서부터 요 파란색까지가 40 맞죠? 근데 이제 여기 뒷부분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머지가 되는 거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measure는 길이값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정확하게 여러분이 앞쪽에서부터 계산할 건지 뒤쪽에서부터 계산할 건지를 생각해 주셔야 된다는 내용이에요. 자, 원은요. 어차피 0도에서부터 시작입니다. 어디를 선택하든 상관이 없어요. 길이값은 50이라고 하게 되면 50 간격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찍히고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divide와 measure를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보시면요. measure에도 그렇고요. Measure에도 그렇고, 자, 제가 이건 좀 지울게요. Measure에도 그렇고 divide에도 그렇고 블럭이라는 옵션을 보셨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measure에도요. 선택해서 보시면 끝에 블럭이라는 옵션이 있죠. 그리고 divide에도요. 선택하시게 되면 똑같이 블럭이라고 있습니다. 이 블럭은 여러분이 지금 divide와 measure를 사용했을 때 화면에 표시가 되는 게 포인트 모양으로 표시가 되었어요. 그런데 나는 포인트 모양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거를 만들어서 걔로 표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포인트를 제가 하나 만들어 볼게요. 색깔은 그냥 blue로 할까요? 간단하게 저는 ellipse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포인트 모양을 저는 요 모양으로 좀 표시가 됐으면 좋겠다. 요 모양으로. 이걸로 표시를 했으면 좋겠어요. 또는 나는 여기에 그냥 별표를 하나 좀 만들어서 사용하고 싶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요. 맞나요? 자, 이렇게 오스냅이 자꾸 켜지네요. 별표로 제가 그냥 눈대중으로 작업을 해서 이렇게 만들고 싶을 수도 있을 거예요. 맞죠? 그러면 얘네 자체를 하나의 블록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블럭이라는 내용은 우리가 뒷부분에서도 나가겠지만 블럭 만드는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LOCK라고 블럭에 들어가셔서 얘를 이름을 주는 거죠. 우선은 왜냐? 이름을 줘야 내가 불러올 거 아니에요. 그쵸? 이름이 없으면 어떻게 불러요, 얘네를? ellipse니까 그냥 EL이라고 줄게요. Base point 기준점은요. 여기 밑에를 기준으로 잡을래요. 밑에 점. 되셔요? 그리고 자, Select Object E1을 선택을 해서 다른 건 지정할 거 없습니다. 밀리미터인 것만 확인하시고 OK 하시면 돼요. 됐고요. 자, 얘도요. 요번에 스타니까 ST라고 할게요. Base point 여기 끝점 찍으시고요. Select Object 얘는 선택하셔서 마찬가지 OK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블럭으로 잡혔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블럭으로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없어도 되세요. 자, 그리고 색깔은요, 이제 원상태인 by layer로 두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divide부터. 자, divide, div라고 하겠죠? div enter. 그랬더니 select object divide라고 나오나요? 요 라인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개수를 입력하시게 되면 포인트가 나오는 거죠. 근데 내가 아까 전에 만들어 놨던 ellipse를 가지고 싶습니다. 그러시면 블럭에 P 입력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름을 물어보잖아요. 어떤 거를 삽입할 건지. 아까 EL이었죠? EL enter. 되셔요? 그러면 얘네를 정렬을 하면서 가져올 거냐고 물어봐요. 오케이, yes. 그리고 나서 number of segments 몇 등분 할 거냐? 5등분 하겠습니다. 그러시면 어떤가요?
아까 전에는 포인트 모양이 찍혔지만 지금은 내가 아까 전에 기준점을 기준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잡히는 거 보이세요? 자, 4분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잡히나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잡히나요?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divide. 자, select object divide 얘 선택했어요. 블럭에 B 들어갔습니다. 자, 이름이요 EL 우선 하겠습니다. 자, 회전 정렬할 겁니까? 우선 yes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8등분 해볼게요. 그러면 회전이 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자, 그런데 이번에는 똑같은 객체를 선택을 하고요. 자, 블럭에 B, 이름 EL 주시고 요번에는 정렬하지 않겠습니다. No. 몇 등분? 8등분 해볼게요. 그랬더니 어떤가요? 이 상태입니다. 정렬되지 않은 상태로 이 모양 그대로가 되어 있는 거죠. 차이점 아시겠죠? 직선에서는 별 차이 없지만 곡선에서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measure죠. Measure, ME. 자, 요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라인을 선택하시고요. 바로 길이값을 입력하게 되면 내가 선택해 놓은 포인트 모양이 뜨겠지만 만들어 놓은 블록을 가져오겠습니다. 블록에 B, 이름 요번엔 star ST라고 할게요. Yes. 자, 길이값 40이라고 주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가요? 이제는 내가 선택했던 이 포인트가 아니라 여기 있는 블럭으로 지정했던 이 스타, 이 별표 표시로 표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마찬가지 여기서도 measure도요. 곡선이 있는 경우에 measure 선택하시고 블럭 P, 자, star ST. 자, 그 다음에 yes인 경우에는 자, 길이값을 우리가 20만 줘볼게요. 엔터. 그러면 이렇게 안쪽으로 회전이 되면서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선택을 하셔서 블럭에 B, 자, star ST 가셔서 자, 얘를 No 하실 경우에는 아까 전에 divide와 똑같습니다. 이렇게 밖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정렬되지 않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포인트 모양을 가지고 하셔도 되고 나는 이렇게 하나의 객체를 만들어서 쓰고 싶다 그러시면 이건 포인트가 아니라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객체이기 때문에 OSnap도 다 잡힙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블록을 이용해서 하나 만드셔서 포인트 대신에 다른 모양을 사용하셔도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포인트, 그리고 포인트의 모양을 바꿔주는 DDP 타입, 또 뭐였죠? Divide와 Measure. 포인트 모양을 사용할 경우에는 바로 수치값 주시면 되지만 내가 만들어 놓은 그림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블럭을 이용해서 모양을 하나 만들고 그 모양을 블럭 지정하신 후에 이름은 반드시 주셔야 됩니다. Measure나 Divide 안에 가시면 블럭이라는 옵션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야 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